네, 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디자인파크 송파점 알디 소다혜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유로 삼백 번 모델 신제품 리뷰를 하러 나왔는데요. 어, 우선은 오늘 신제품 웜 코튼 컬러 이제 리뷰를 하게 될 거고, 디자인파크 방문해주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취향이 반영된 설계와 어울리는 모듈과 옵션까지 같이 추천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저희 한샘 디자인파크 송파점에서는 무료 상담과 견적까지도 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어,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보시는 모델은 유로 삼백 번 엔트리 모델 새로 나온 웜 코튼 컬러 제품의 세트이고요. 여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어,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의 아일랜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소 화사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일단 먼저 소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웜 코튼이라는 모델은 전면은 이제 아사 소재로 되어 있고요. 엣지, 사면 엣지 부분과 후면은 피피로 이제 입혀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존 저희 유로 백 번의 매트 화이트랑은 조금 다른 차이점이 어, 황색 채도가 조금 낮게 나와 있어서 좀 더 부드러운 컬러가 좀 구현이 된다는 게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 저희 유로 삼백 매트 라인 중에 매그놀리아 컬러로 좀 가성비가 좋은 가격 경쟁력이 좀 확보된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과 가격은 동일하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일랜드에 이제 제일 크게 자리하고 있는 요 상판 소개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상판 이름은 칼라카타 블랑이라는 어, 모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좀 이런 대리석 느낌의 문양도 광폭으로 크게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보시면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소개드릴 부분은 싱크볼이에요. 싱크볼은 지금 화이트 대리석 소재로 되어 있는 구성이 같이 되어 있고, 상판이랑 어느 정도의 이제 컬러 일체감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 이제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쁘게 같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투홀 수전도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특이하게 이제 요 핸들 부분이 따로 빠져 있어서 고객님이 이제 물기가 묻은 손을 이제 굳이 수전으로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물론 이제 이렇게 자바라 타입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직수나 스프레이 타입 조절도 가능합니다. 제일 큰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는 게 요 올인원 쿡탑이에요. 이제 신축 아파트들에서도 문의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이 올인원 쿡탑은 후드가 이제 요 안에 매립이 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탄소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하부 하부로 이제 배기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 아마 요즘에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천장이나 벽에 후드가 달릴 필요가 없이 이 후드 자체에서 이제 배기가 된다는 게 얼마나 큰 장, 장점이신지는 어, 고객님들이 무, 무엇보다 잘 아실 거라 이 제품은 어, 와서 한번 구체적으로 <laughs> 상담 한번 다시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제 무광 수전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유광이나 무광, 그리고 이제 화이트나 블랙 컬러로도 충분히 취향 반영이 가능하신 부분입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고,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수 있는데요. 일반 거주 공간인 아파트나 주택이 아니라 단독주택이나 상가, 오피스텔인 경우에 이제 이천사백 천고 이상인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번 이제 유로 삼백 번 리뉴얼이 되면서 저희가 이제 적층장이라는 모듈도 생겼어요. 그래서 기존 장 설계 위에 한 단 더 적층할 수 있는 적층장 설계로 충분히 층고가 높은 집들도 설계가 가능합니다. 자, 부엌을 매트 웜 코튼으로 구성을 하셨다면 사실 수납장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붙박이장이나 빌트인 가구들도 웜 코튼이 이제 조만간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집을 한 가지 톤으로, 가구를 같이 한 가지 톤으로 구성을 하시게 되면 일체감도 느껴지시고 훨씬 깔끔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 어, 인테리어 필름도 웜 코튼 라인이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설-, 상담 받아보실 때 부엌 상담뿐만이 아니라 부엌 가, 그러니까 수납 가구나 빌트인 그리고 필름까지도 같은 라인으로 상담 받아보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엌의 사 대 기기라고 할 수 있는 싱크볼, 수전, 후드, 쿡탑 네 개를 제외하고 요즘에는 이제 식기세척기나 정수기 같은 기기들도, 옵션 기기들도 많이 보시는데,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엔 오브제나 이제 삼성 비스포크 같은 제품들도 예쁘게 잘 나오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 저희가 이제 적용을 할 수 있는 식기세척기 앞 도어 패널을 저희가 이제 같은 도어 재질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일체감이 있고 좀 깔끔한, 사실 식기세척기가 좀 없다고 느껴지실 수 있게 빌트인으로 구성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해서 식기세척기 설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매트 웜 코튼 라인이 너무 이제 포인트가 없다고 느껴지시는 경우에 또 같은 그레이드로 준비가 된 오리진 라인이 있어요. 오리진은 지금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뒤에 보시는 이 내추럴 오크 컬러 그리고 이제 요즘에 가장 많이 찾아주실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이 ash walnut, 좀 더 진한 색 컬러 두 가지 컬러도 이제 유로 삼백 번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화이트 가구와 이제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런 이제 장식장으로 같이 구성을 하셔도 충분히 부엌에 포인트를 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유로 삼백 번으로 부엌을 구성을 하실 때 어, 저희가 모듈 장이라는 것도 같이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일반 그냥 그 긴 장, 키 큰 장이 아닌 가운데가 뚫려 있는 오픈 모듈 장이라는 것도 같이 구성이 될 수가 있는데, 그 내부 컬러도 이 오리진 내추럴 오크, 오리진 ash walnut 두 가지 컬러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 되게 궁금해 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우선은 저희가 매트 라인으로 준비되어 있는 웜 코튼과 매그놀리아는 어, 다소 좀 차분하고 집안에 좀 가구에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가 있다 하는 그런 경우에 가구로 좀 톤을 죽여서 좀 깔끔한 부엌을 연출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집이 전반적으로 좀 밋밋하고 이제 포인트 될 만한 부분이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오리진 내추럴 오크와 ash walnut 두 가지 중에 좀 채도 원하시는 분 컬러 고르셔서 같이 구성해 보시면 부엌에 딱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이 모델, 유로 삼백 엔트리 모델에 대한 견적이나 상담 같은 것들은 저희 한샘 디자인파크 송파점 문정역 바로 근처에 있거든요. 여긴, 어, 접근성도 되게 쉽기 때문에 이쪽에 방문해 주셔서 리하우스관 방문해 주시면 저희 알디가 고객님의 취향과 옵션에 맞춰서 상담도 가능하시고 전부 무료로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상담을 받고 나시면 저희가 이제 고객님 댁에 직접 방문을 해서 실측이나 이제 실 사이즈 기준으로도 추가 상담을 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꼭 방문하셔서 받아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알디님이랑 하면은 뭐 혜택 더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어, 처음 만나뵌 고객님들 의견 되게 귀담아 듣고 또 사용하시는 가전은 무엇인지 이제 생각하시는 사실 예산대, 가장 중요한 예산대나 예산 금액대나 아니면, 어, 이제 그 취향이 완전히 반영된 그런 설계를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는 그 경력이 꽤 된 알디이기 때문에 저를 만나 뵌 것만으로도 충분히 혜택이라고 생각을 듭니다. 잘 상담해서 고객님 원하시는 부엌 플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릴 수 있을 테니까 어, 만약에 방문하시게 된다면 소다의 알디 한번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